교정치료가 필요한데 유학이 계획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 현재 유학 중인 경우에는 교정치료를 결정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히 고민스럽죠. 가장 첫 번째가 이제 교정치료는 한 달에 한 번씩 와서 이제 진료를 받아야 되는데 유학 중인 경우에는 그게 좀 어렵죠. 물론 이제 자주 한국에 오시는 경우라도 뭐 한 달에 한 번씩 오시기에는 쉽진 않잖아요. 그래서 뭐 우리가 뭐 사 개월에 한 번 들어와서 뭐 두세 달 있다가 다시 나간다, 뭐 이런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일 년 동안 못 들어온다, 뭐 여러 가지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 달에 한 번씩 오는 거에 대한 어, 굉장히 고민스러운 부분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브라켓이라고 하는 교정 장치를 붙이고 이제 해외에 가게 되면은 물론 관리가 잘 되면 상관이 없겠지만 뭐 밥 먹다가 아니면 양치하다가 장치가 뭐 떨어졌거나 아니면 또 철사가 또 움직여 가지고 뭐 볼을 찌른다거나 하는 여러 가지 좀 불편한 상황들이 어, 나타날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가까운 뭐 치과가 있어서 그런 거가 좀 뭐 잘 봐줄 수 있다라고 하면은 뭐 그렇게 또 문제가 안 될 수 있지만, 또 해외 나가면은 이런 상황에서는 잘 안 봐주는 경우들도 있고 비용이 굉장히 또 비싸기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민이 돼요. 이 두 가지가 아마 제일 고민스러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최근에는 투명 교정이라고 하는 이게 교정 치료가 굉장히 많이 좀 좋아졌습니다. 저도 이십 년 전에 처음 이제 투명 교정을 접해보고 어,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좀 제한된 케이스에만 적용을 했었어요. 뭐 소재도 좀 좋지 않았고, 근데 최근에는 정말로 많이 발전을 하고 진화가 돼서 투명 교정 치료가 굉장히 넓은 범위에서 다양하게 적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학을 준비 중이시거나 유학 중이신 그런 학생분들에게는 이런 투명 교정이 굉장히 좋은 솔루션일 수 있어요. 물론 그 전에 우리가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고 이게 투명 교정으로 정말 잘 치료될 수 있겠구나 라고 이제 진단이 나온다면은 어, 이 투명 교정 치료를 적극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나온 이제 투명 교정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치아 이동들을 미리 다 계획을 하고 장치가 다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투명 교정은 뭐 일, 이 주에 한 번씩 장치를 바꿔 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종 우리가 원하는 치아 배열이 나올 때까지 한 단계 한 단계 교정 장치를 바꿔 끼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주는 그러한 이제 시스템인데, 어, 예전에는 그냥 한두 단계밖에는 안 나왔어요. 근데 최근에는 쓰리디 스캐너 그리고 컴퓨터 소프트웨어 개발로 어, 거의 마지막까지 장치를 예측해서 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학 중이신 분들은 처음에 진단을 우리가 잘 한다면은 어, 그 유학 중에 뭐 우리가 세, 네 달 아니면 길게는 뭐 육 개월 정도치 장치를 받아 가셔서 열심히 그 매뉴얼에 맞게 끼시면은 어, 물론 이제 조금 부족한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우리가 좀 원하는 치아 이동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거 한 번에 끝나지 않고 또 수정에 수정을 거듭해서 가장 우리가 이제 완벽하다고 하는 그런 치아 배열의 그 목표로 도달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브라켓 교정과 같은 그런 돌발 상황이라든지 그 불편함 이런 것들을 많이 줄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꼭 안 와도 됩니다. 장치만 잘 낄 수만 있다면은 어 뭐 두세 달에 한 번, 심지어는 뭐 육 개월에 한 번 오는 경우들도 있어요. 물론 우리가 잘 모니터링도 해야 되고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들은 있지만, 그렇다고 마냥 불가능한 그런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투명 교정이 이제 유학생분들한테는 이제 굉장히 관심이 많고 좀 인기가 많은 이제 치료 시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이 장치는 뭐 철사 찔리거나 장치가 떨어지거나 뭐 음식물이 낀다거나 이러한 불편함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브라켓 교정보다는 굉장한 장점이 있는데, 물론 단점이 딱 하나 있어요. 장치를 잘 안 끼면은 어, 아예 교정이 되지가 않고요. 그리고 조금이라도 안 끼는 기간이 좀 길어지면은 여지까지 공든 탑을 쌓았던 게 어, 그대로 멈추는 게 아니라 다 무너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백 미터 달리기를 했는데 뭐 오십 미터까지 열심히 달려갔는데 장치를 뭐 분실하거나 중간에 안 끼게 되면은 그 오십 미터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다시 이제 뒤로 가고 오히려 뭐 마이너스로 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장치는 잘 껴줘야 되고요. 물론 우리가 원하는 대로 백 퍼센트 치아 이동이 안 되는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마냥 한 번에 다 뭐 끝날 수는 없고요. 한 두세 번 정도의 우리가 여러 가지 또 뭐 추가 작업을 통해서 뭐 디테일하게 뭐 끝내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런 투명 교정 시스템이 있다는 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뭐 영상을 보시고 혹시 이제 유학 중이시거나 어 아니면은 유학이 계획이 되어 있으시다면은 뭐 가까운 뭐 교정치과 가셔가지고 이 투명 교정에 대해서 한번 상담 받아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